옥수수가 아주 이쁘게 자라서 옥수수 영상을 잡아봅니다. 옥수수가 아주 많이 컸어요. 수확이 지금 며칠 남지 않을 것 같네요. 옥수수는 다이어트 식품으로 아주 좋아요. 쌀 열량의 3분의 1 정도 1 정도밖에 안 된다네요. 이것은 아미노산, 무기질, 비타민 C가 부족한 식품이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것이랑 함께 먹어야 이것이 몸에 무리가 안 간다네요. 풍부한 식이섬유가 있어 대변과 각종 노폐물을 배출시켜요. 이것은 노화 예방에 탁월한 폴리페놀, 루테인, 베타카로틴 등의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요. 이것은 먹음으로써 노화 방지는 확실히 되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여기가 또 비타민 E, 비타민 E는 피부 세포막 유지, 피부 탄력에 도움을 많이 줘요. 이거에 또 비타민 E가 많이 함유되어 있는가 봐요. 이걸 또 많이 먹으면 소화불량, 이것은 먹고 다이어트 할 시에는 다른 영양분도 섭취를 해줘야 돼요. 이것은 단순 영양분이 들었기 때문에 다른 것을 먹어줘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것은 임산부나 신장 질환자는 옥수수 수염차는 조심해야 돼요. 임산부나 신장 질환자는 옥수수 수염차, 옥수수가 아니고 옥수수 수염차는 조심해야 돼요. 이것은 혈압 낮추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혈압약 드신 분들도 조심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옥수수 구경과 효능은 여기까지 하고요. 정보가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부탁합니다.